15번 점근선의 방정식이 쌍곡선이구나. 뿔마 3분의 4x고 두 초점은 C라고 세팅을 해줬고 인쌍곡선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점근선 하면 뿔마 A분의 BX인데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좀 세팅을 하고 갑시다. 쌍곡선 따로 방정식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쌍곡선의 방정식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구나. 이게 꼭 1이라는 보장은 없는데 여기 초점이 c,0, 마c,0이니까 1이라는 게 보장이 되고 여기 점근선 받은 거 가지고 또 식을 써보면 아, a분의 b가 3분의 4구나. 자, 이걸 세팅할 때 내 마음속에 a, b는 다 양수입니다. 그 다음 가조건을 보면 PF-는 30 그리고 PF는 16에서 20 사이. 그러니까 쌍곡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PF- 가 더 길구나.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으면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쵸? 여기가 30이고 여기는 16에서 20 사이고. 그런데 우리가 요 가에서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게 우리 쌍곡선은 긴 거에서 짧은 거 빼면 항상 뭐와 같아요? 주축의 길이. 내가 세팅한 요식에서 보면은 2A와 같잖아요. 그런데 요 값은 30이라고 줬고, 그쵸? PF 값은 16에서 20 사이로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2A의 범위를 잡을 수 있죠. 2A가 가장 클 때는 30에서 작은 16 뺐을 때의 값 14고 가장 작을 때는 20 뺀 값, 30에서 20 뺀 값. 아, 그래서 A 범위를 좀 잡을 수 있어요. A가 5와 7 사이 포함해서 조금 정리를 해가면서 조건을 살펴보고 있고요. 나를 보면은 X좌표가 양수인 꼭지점 A에 대하여 지금 여기 말입니다. 꼭지점 A가 여기구나. AF의 길이는 자연수이다. 아, 여기 길이 그걸 표현할 수 있잖아요. AF 길이는 여기 C라고 주어졌고 여기 지금 제가 A라고 세팅하고 요게 지금 자연수구나. 요만큼 받았어요. C 빼기 A가 자연수니까 A가 자연수라는 거는 아직 모르고 이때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를 구하시오. 내가 구해야 하는 별이 주축의 길이는 세팅한 거에서 내가 지금 2A, A를 찾으면 대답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안 써먹은 조건이 요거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요것과 요거를 좀 이용하면 되겠다. 아까 여기 점근선 있는 요식 다시 들고 오면 b를 좀 없애고 문자 a만 남겨볼게요. 아, 나 이제 b 대신에 3분의 4a 쓸래. 그리고 c도 한번 표현을 해보고요. 그럼 내가 지금 초점 C는 어떻게 구한 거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해서 나온 거잖아요. 그런데 B제곱 대신에 이제 3분의 4A 쓸래, 9분의 16A제곱 쓸래 하면은 9분의 25A제곱. 그러니까 C가 3분의 뿔마 3분의 5A인데 둘 다 양수니까는 C는 3분의 5A구나. 그럼 나 조건에다가 다시 이 사실을 넣어보면은 C 빼기 A, 그러니까 3분의 5A 빼기 3분의 5A 빼기 A인 3분의 2A, 얘가 지금 자연수구나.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3, 6, 9, 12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아까 가조건에서 이런 사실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두 사실을 종합하면은 A가 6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주축의 길이 2A는 2, 6, 12가 되겠습니다.